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 나이도 벌써 마흔이 다 되어 가는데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는 가장 후회되는 일이 바로 결혼한 일입니다. 제가 겪었던 상황은 여러분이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부끄러워서 어디 말도 못하고 다녔는데 역시 세월이 약인가 봐요. 지금은 여러분들 앞에서 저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훌훌 털어버렸고 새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결혼 잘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남편과 시작은 좋았어요. 둘 다 안정적인 직장에 모아둔 돈도 꽤 있었고 시어머니도 좋은 분이셨습니다. 결혼 적령기에 모두의 축하를 받으며 신혼생활도 맘껏 즐겼죠. 그러다가 아이가 생겼고 저희는 아이를 가지고 싶었기에 당연히 행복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제가 뭘 먹고 싶든 말만 하라고 했고 언제 어디서든 구해다 줬어요. 그만큼 저와 아기에게 헌신적이었고 제 임신을 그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딱 하나 저에게 바라시는 게 있었어요. 다들 그렇듯 시댁 식구들이 며느리에게 바라는 건 다 똑같잖아요. 그건 바로 아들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김씨 가문이 이어져야 한다며 아들을 강요하셨어요. 임신하는 동안 많은 점집도 다녔고 약도 먹고 부적도 쓰면서 아들을 바라셨습니다. 저는 어떤 성별이든 상관이 없었지만 아들도 좋았기에 시어머니의 부름에도 잘 나갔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손주의 성별에 수백만 원씩 쓰셨음에도 불구하고 제 뱃속의 아이는 딸이었어요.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왠지 제가 피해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병원에서 성별을 아시자마자 한숨을 쉬시며 곧바로 둘째를 낳자고 하셨죠. 아직 배도 부르지 않았는데 벌써 둘째라뇨? 의사 선생님도 기겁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산모들에 비해서 자궁이 약하다 보니 둘째 임신은 힘들다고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뜻을 굽히지 않으셨고 결혼 후 처음으로 시어머니가 제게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넌 우리 집에 들어왔으면 김씨 가문의 대를 잇는 역할을 해야지. 어떻게 애가 양심이 없니? 딸은 대충 낳고 둘째 임신할 걱정이나 하렴. 이 말을 한 뒤 시어머니는 딸이 세상에 나올 때까지 단 한 번도 저를 보러 오지 않았습니다. 출산한 날 손녀딸도 보러 오지 않으셨죠. 그만큼 손자를 가지길 간절히 원하셨지만 저는 둘째를 낳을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딸로도 충분했고 육아가 한 명으로도 힘든데 둘이나 낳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시어머니께 결국 제 뜻을 밝혔어요. 한 대 맞을 각오하고 둘째를 낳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저를 혼내며 다그칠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네 뜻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딸이라도 잘 키우거라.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이렇게 쉽게 뜻을 굽힐 거면 왜 저를 그렇게 달달 볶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와 관계도 다시 회복되었고 딸도 열심히 잘 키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손녀에게 관심이 없으셨지만 그래도 노력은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제 딸에게 무심해도 둘째 강요는 하지 않으시니 이걸로도 충분히 만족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의 간섭 없이 딸을 잘 키웠어요. 서로 맞벌이였지만 부족함 없이 딸이 하고 싶다는 거, 사고 싶다는 거 다 사주면서 자라게 해주었죠. 저희 가정은 아주 평화로웠고 이대로만 살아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이 발칵 뒤집힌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화로운 주말이었고 저희 부부는 딸과 함께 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급히 시댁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시어머니가 한 번도 그러신 적이 없어서 큰일이 일어난 줄 알고 급히 시댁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시댁에는 웬 낯선 여자가 한 명 있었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여자였는데 그 여자는 임신을 하고 있었습니다. 배가 아주 많이 나온 거의 만삭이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저만 그 여자를 몰랐습니다. 시댁으로 가니 옆에 있던 남편이 그 여자를 보고 놀라더라고요. 네가 왜 여기 있어? 대체 누군가 싶어 물어보니 정말 놀랍게도 남편의 여동생이었습니다. 시누이였어요. 저는 결혼 전 남편에게 여동생이 있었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결혼식에도 뵌 적이 없었기에 당연히 외동인 줄 알았죠. 그런데 여동생이 있다니요? 그걸 결혼 후에 한 저는 기가 막혀 쓰러질 뻔했습니다. 시누이는 배가 불러와 시댁으로 들어왔고 오늘부터 저희와 같이 산다고 했어요. 시댁에서 살고 싶지만 시누이의 직장이 저희 집과 가까워서 집을 구할 때까지 저희 집에서 지낸다고 했죠. 저와 상의도 없이 멋대로 정한 시댁 사람들을 보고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불러 조용히 이야기를 했어요.
여보, 나한테 한 번도 동생 있다는 말 안 했잖아. 근데 그걸로도 모자라서 우리 집에서 지낸다고? 이건 아니지. 내가 다 설명할게. 우리 엄마가 워낙 딸을 싫어해서 여동생도 거의 친자식 아니다시피 살았어. 그런데 이렇게 임신한 채로 나타나니까 엄마가 더 꼴보기 싫나 봐. 어쩔 수 없잖아. 여보가 조금만 봐주라. 응? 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시누이도 저희 집에 얹혀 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시누이를 받아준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바로 시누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남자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두 눈 꼭 감고 집 안으로 들이신 겁니다. 시어머니는 가슴을 퍽퍽 치시며 한숨을 내쉬고 있었죠. 아휴, 저 망할 계집애. 딸들은 이래서 문제야, 문제. 시어머니가 저를 쳐다보시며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도저히 제가 시누이와 같이 지낼 수 없다고 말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참고 시누이를 저희 집에 들였고 한동안 같이 살게 되었죠. 그런데 시누이는 만삭이 다 되어 저희 집으로 들어와서 그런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한참이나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시켰죠. 물 떠달라, 이 음식 만들어달라 등등 저에게 바라는 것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바로 손빨래였어요. 시누이는 자신의 옷을 빨아달라며 자기 옷들을 저에게 산더미로 주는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딸 옷도 손빨래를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시누이 옷을 빠나요? 제가 할 수 없다고 스스로 하라고 말을 해도 시누이는 고집불통이었습니다. 헤이, 아, 임산부가 어떻게 손빨래를 해요. 언니가 빨래 잘하시니까 제 것도 빨아주세요. 이런 기상천외한 말들을 애교 섞인 목소리로 늘어놓는데 정말 화가 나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결국 시누이의 옷을 손빨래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빨래통에 넣어둔 채 다른 빨래들만 빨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말았어요. 제가 시누이의 옷을 빨지 않으니 남편이 그 여자의 옷을 빨고 있는 겁니다. 제가 너무 놀라서 뭐하냐고, 왜 당신이 여동생 옷을 빨고 있냐고 하니 남편은 오히려 당당했어요. 오빠가 여동생 옷 빨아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당신이 하기 힘들어할 것 같아서 내가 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이런 말을 하며 다시 손으로 빨고 있는데 도저히 그 꼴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밀치고 결국 제가 그 빨래를 마무리 지었어요. 그만큼 저와 시누이 사이의 신경전은 끊임없이 했습니다. 남편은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 못하고 있었죠.
집에 자기 여동생과 와이프가 기싸움을 하고 있는데 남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시누이는 남편한테 아기가 이거 먹고 싶어 한다며 이것저것을 사달라고 하는데 정말 꼴사나웠습니다. 어느 날은 새벽에 갑자기 안방에 마음대로 들어와서는 제 남편을 깨우더라고요. 그런데 깨우자마자 하는 말이 너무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오빠, 나 참외가 너무 먹고 싶은데 밖에서 사와주면 안 될까? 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편이라서 시누이의 말을 당연히 거절하고 다시 잠에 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 예상과 다르게 남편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 옷을 주섬주섬 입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새벽 세 시였는데 남편은 시누이를 위한 참외를 사러 밖을 나갔죠. 처음 보는 남편의 모습에 헛웃음이 나왔고 시누이를 쳐다봤는데 왠지 모르게 저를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방을 나갔습니다. 뭔가 자신이 승자라는 표정을 보여준 듯 했죠. 남편은 결국 두 시간 뒤 참외를 들고 집으로 들어왔고 얼마 자지도 못한 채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남편은 이 정도로 시누이한테 헌신적이었어요. 저도 남매라서 알지만 저는 남동생한테 이렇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애틋하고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에요. 그런데 시누이와 남편은 오랫동안 못 만났던 사이여서 그런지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사이였죠. 그렇게 시누이는 아이를 낳았고 건강한 왕자님을 출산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딸을 낳았을 땐 한 번도 병원에 오지 않으시더니 시누이가 낳을 땐 하루 종일 병실을 지키셨습니다. 바로 시누이 때문이 아니라 시누이가 낳은 아들 때문에 말이죠. 시누이가 낳은 아들을 안은 채 우쭈쭈하고 계시는데 그날 시어머니가 해맑게 웃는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제 딸은 손도 대지 않으시려고 하면서 아들은 저렇게 차별하시니 속상했죠. 시누이도 아들을 낳자마자 시어머니의 관심이 뚝 끊겼습니다. 시어머니는 손자를 보러 저희 집으로 오셨고 저희와 대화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아이와 놀고 아이와 산책을 하기 위해서 방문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 시누이가 아기를 돌봐야 하는데 시누이는 밖으로 나다녔어요. 그동안 못 놀았던 거 즐긴다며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았고 아기 모유 수유도 제대로 하지 않았죠. 같은 엄마가 봤을 때 정말 무책임해 보였습니다. 시누이가 육아를 하지 않는 걸 시어머니가 다 했고 시누이는 외박도 잦았고 거의 집에 없다시피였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런 시누이한테 큰 관심이 없었고 아기를 돌봐달라는 말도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매일 저희 집에 오시는 게 아니니까 시어머니가 안 계시는 날이면 제가 육아를 해야 했어요. 제 딸로도 벅찬데 시누이의 아들까지 제가 돌봐야 했죠. 한 번에 두 아이를 돌보는 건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월차를 내면서까지 아이를 돌봤는데 아무런 도움도 없으니 도저히 못할 짓이더라고요. 그래서 시누이한테 참고 참다가 한마디 했습니다. 제발 엄마로서의 도리를 하라고 말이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해도 시누이가 듣겠나요? 여전히 친구들이랑 클럽 가고 술 마시면서 철없이 놀았습니다. 아기가 오히려 시누이 손길보다 제 손길에 더 익숙해졌죠. 그런 모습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시누이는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았고 그로 인해 집에 더 자주 들어오지 않았어요. 남편이 그래도 퇴근 후 육아를 잘 도와줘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시누이 욕도 하고 화풀이도 할 수 있어서 버틸 수 있었죠. 남편은 제 딸보다 더 자기 자식처럼 시누이의 아들을 돌봤어요. 원래 아기를 잘 돌보는 사람인데 저렇게 진심을 다해서 아이를 돌보니 신기했습니다. 솔직히 자기 딸을 더 정성껏 돌보지 않나요? 그런데 남편은 자신의 조카를 자기가 돌봤고 딸은 자연스레 제가 돌보게 했습니다. 한 집에서 저희는 다른 아이를 담당했고 막상 시누이는 자기 아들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아이를 돌보면서 남편한테 한풀이를 하듯 말했습니다. 여보, 아가씨 남자친구 생기신 것 같더라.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자기 아들 우리한테 당연하게 맡기고 밖에서 놀러 다니는 거. 나 이제 그만 돌보고 싶어. 내 아이가 아니라서 정도 안 가고. 내가 잘 말해볼게. 근데 그래도 가족이니까 내 조카한테 정 좀 붙여봐. 같이 있으면서 모성애가 조금은 느껴지지 않아? 남편은 시누이의 자식한테 모성애가 느껴지지 않냐는 이상한 말을 했고 그 당시에 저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이 되니까 저도 참을 수 없었어요. 내가 왜 이 아이의 엄마 역할을 하고 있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상황이 더 악화되기 전에 시누이를 얼른 저희 집에서 내쫓아야겠다고 생각했죠. 시누이가 오면 바로 짐을 챙겨 자신의 아들과 나가게 하려고 시누이 아들 관련 물건들을 짐가방에 챙기고 있었습니다. 장난감이랑 분유, 기저귀 등등 이것저것을 챙긴다고 집을 샅샅이 뒤졌죠. 그리고 아기 관련한 병원 진료 내역이나 약들도 챙겼습니다. 그런데 찾는 과정에서 충격적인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종이뭉텅이로 되어 있었는데 시누이 방에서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친자검사 결과지였어요. 검사 결과는 구십구 퍼센트 불일치라고 떴고 누구를 대상으로 친자검사를 한 건지 보았는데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바로 제 남편과 시누이의 아들을 검사했거든요.
왜 조카와 삼촌을 친자 검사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결과적으로 불일치라는 걸 알지 않나요? 솔직히 이 상황이 납득이 안 갔고 시누이가 검사 결과지를 이렇게 꽁꽁 숨겨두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저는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이 상황을 알렸습니다. 여보, 내가 시누이 방 보다가 발견했는데 여기 친자검사 결과지가 있거든? 근데 검사 대상이 당신이랑 시누이 아들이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 순간 남편은 말이 심하게 빨라졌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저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 원래 남편이 거짓말을 하면 말이 빨라지는데 그 모습을 보고 무언가 저만 모르는 비밀이 있다고 생각했죠. 도저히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제 머릿속에서는 감당이 되지 않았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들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들어왔는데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같이 왔습니다. 셋은 숨을 헐떡이며 제 앞에 섰고 제 손에 든 결과지를 뺏어들었죠. 그런데 시누이가 제 종이를 뺏자마자 갑자기 찢어버렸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걸 왜 찢냐고 물으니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죠. 아가씨, 이거 왜 검사하신 거예요? 당연히 제 남편이랑 아가씨 아들이랑 친자 검사하면 불일치하는 거 당연하잖아요. 구십구 퍼센트 불일치라고 쓰여져 있던데요? 그런데 제가 이 말을 내뱉자마자 시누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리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굉장히 놀라했습니다. 뭐? 불일치라고? 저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납득이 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시누이는 냅다 무릎을 꿇었고 시누이와 남편에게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다 잘못했어요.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봐요. 시누이가 갑자기 왜 시어머니한테 어머니라고 하는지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그 순간 시어머니가 시누이의 뺨을 내리쳤습니다. 손자 임신했다고 해서 며느리까지 속여가며 널 들였는데 뭐? 우리 아들의 친자식이 아니야? 남의 남자 사이에서 만든 애를 데리고 와서 우리 아들의 자식이라고 우겨? 너 진짜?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저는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에 의하면 시누이가 시누이가 아니란 소리잖아요. 그럼 그 여잔 대체 누구길래 제 남편의 아이를 가졌다고 했던 걸까요? 그런데 그 순간 시누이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죄송해요. 이 사람이랑 이혼하고 바로 임신인 걸 알아서 당연히 저는 이 남자인 줄 알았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혼이라뇨? 제 남편과 이혼이라뇨? 정말 말도 나오지 않았고 숨이 턱턱 막혔습니다. 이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제가 알던 시누이는 시누이가 아니라 바로 남편의 전처라는 이야기잖아요. 남편이 이혼을 한 적이 있는 사람인 것도 몰랐는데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것도 모르고 남편 전처의 아이를 돌봤던 겁니다. 바보같이 말이죠. 이때까지 시누이가 아니라 남편의 전처와 한 지붕 아래 같이 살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수 있나요? 무슨 영화 같지 않나요? 미리 남편과 남편의 전처 그리고 시어머니는 셋이서 말을 맞추고 저한테 연기를 한 거였습니다. 남편의 전처는 만삭이 된 채로 시어머니를 찾아가 그렇게 바라던 손자를 임신했으니 책임지라고 했고, 아들을 임신했다는 말에 거절할 수 없었던 시어머니는 저에게 시누이라고 속이면서 전처와 같이 지내게 했죠. 저는 그 순간 속이 미칠 듯이 쓰렸고 화장실로 가서 속을 다 개어냈어요. 그리고 머릿속이 어지러웠습니다. 제가 그럼 지금까지 그들의 시나리오에 놀아난 거잖아요. 저를 가지고 놀면서 이용한 거였습니다. 남편은 화장실 문을 쾅쾅 두드리며 제발 이야기 좀 하자고 했고, 저는 화장실 문을 열고 나갔어요. 그런데 나가자마자 제 앞엔 남편과 시어머니가 무릎을 꿇고 싹싹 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지만 시어머니는 상황 파악을 못하셨는지 이상한 말을 내뱉으셨어요. 아들만 낳아주면 집에서 바로 내보내려고 그랬단다. 네 자식이라 생각하고 한 번만 키워주면 안 될까? 아, 어차피 네 남편 유전자 반도 있으니 그럼 내가 내 재산 너한테 다 주마. 시어머니는 남편 전처의 아들을 제 호적으로 올려달라고 했고, 저는 터무니없는 말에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예전에 저에게 모성애 어쩌고 했던 거였죠. 정말 기가 막혔고 화가 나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시어머니보다 싫었던 사람은 바로 남편의 전처였어요. 어떻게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들어올 생각을 했을까요? 남편 말로는 불륜으로 이혼했다고 하는데 양심 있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않나요? 저는 그 여자의 뺨이라도 내려치고 싶어서 성큼성큼 걸어가 팔을 올렸는데 갑자기 그녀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저 둘째 임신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저는 팔에 힘이 풀렸고 이 상황을 감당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남편의 전처는 둘째는 무조건 제 남편의 자식이 맞다고 했는데 그럼 저와 부부일 때도 그 여자와 하룻밤을 보냈다는 말이잖아요. 남편과 시어머니도 둘째는 예상 못하셨는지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자를 때릴 힘도 없었죠.
남편은 자신의 불륜이 저에게 들통이 났으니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시어머니도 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딸을 데리고 그 집에서 나왔어요. 평생 그들이 불행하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집에서 나오자마자 그 여자에게 상간녀 소송을 하고 남편도 고소했어요. 이혼도 당연히 했고요. 그 집에서 겪은 일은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충격적인 것 같아요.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요? 남편과 그 여자는 마지막 양심은 있는지 저에게 아무런 반박도 하지 않았고 제가 제시한 위자료 금액을 그대로 줬습니다. 그리고 다 인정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다시 합쳤다고 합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지 않나요? 저는 그들의 싸움에 껴서 처참하게 짓밟혔는데 말입니다. 저는 딸과 함께 친정으로 가서 살게 되었어요. 다시 일도 시작했고 그들과 단 한 통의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소식이 전혀 궁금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전 남편은 딸을 보러 한 번을 오지 않았고 부성애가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렇게 일 년 정도 살았는데 얼마 후 연락이 왔어요. 바로 전 남편한테서 말입니다. 헤어지고 처음 한 연락이었는데 대뜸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다시 합치면 안 될까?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역겨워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전 남편은 저에게 문자로 충격적인 내용을 보냈어요. 바로 그 여자와 관계를 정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리한 이유가 바로 그 여자가 임신한 둘째도 알고 보니 전 남편의 아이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자신과 불륜을 저지르는 동시에 다른 남자들과도 많이 만났대요. 전 남편은 아이를 낳고 혹시나 첫째처럼 그럴까봐 한번 친자검사를 몰래 했었는데 정말 불일치가 나왔고 그 결과를 보자마자 바로 이혼을 하자고 했대요. 아이 둘을 데리고 집에서 쫓겨난 거죠. 전 남편은 그 여자를 소송하고 위자료랑 손해배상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이런 바보 같은 여자한테 놀아난 자기가 너무 한심하대요. 그러면서 저 아니면 안 되겠다고 하는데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었죠. 저는 대답할 가치가 없다고 느껴 답장도 하지 않았고 그를 차단했네요. 사실 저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매일 악몽을 꿔요. 그래서 잠에 들기가 무서울 정도로 힘들었는데 전 남편이 행복하지 않다는 소식을 들으니 한결 마음이 편안해졌는지 그 뒤로 악몽을 꾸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 자식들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직도 모른다고 했고, 혼자서 아이를 키우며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다고 했고, 전 남편은 이 사건이 회사의 소문이 다 나버려서 잘렸다고 합니다. 정말 인과응보란 말이 사실인가 봐요. 저는 그들이 저에게 엄청난 짓을 하고 불행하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딸과 함께 독립해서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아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딸은 씩씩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오로지 딸만 보고 살려고요. 여러분은 결혼 잘하시길 바래요. 저는 앞으로 결혼하지 않으려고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